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무브먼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어제 모든 종목이 어느 정도 회복했다라고는 하지만 무브먼트 파워풀함이 말이 안 됐죠. 이유는 확실하고 이게 향후 추가적인 급등을 만들어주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거든요. 정확히 어떤 걸 최우선으로 봐야 될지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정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는 건데 실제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분들이 받아가시고 있거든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아니 네가 뭔데 오백만 원을 주는 거냐? 이거 사기 아니냐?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래서 제가 송금 내역도 직접 준비해왔습니다. 부담 없이 받아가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냥 돈만 드리진 않습니다. 이 지원금과 함께 어떤 걸 보내드리냐면 제가 직접 분석한 급등 가능성이 높은 밈코인 세 종을 보내드릴 겁니다. 실제로 최근 어떤 결과가 나왔냐면 많게는 이만 퍼센트 넘는 상승률이 나왔고요. 적게는 천 퍼센트, 그리고 가장 적은 종목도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당시에 제가 드린 종목들 백만 원씩만 매수를 하셨더라도 지금쯤 여러분들 계좌에 칠천만 원이 찍혀 있는 거 이거 볼 수 있는 겁니다. 한 달만 빠르게 볼 걸 생각이 드시지 않으십니까? 하여 지금 이 순간 제 제안은 아주 단순합니다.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받으시고요. 급등 코인 세 개 백만 원씩만 넣어보세요. 그리고 나머지 이백만 원은 자유롭게 사용하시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기회는 늘 조용히 그리고 아주 짧게 옵니다. 지금처럼요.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직접 종목명부터 매수 타점, 목표 수익률, 그리고 오백만 원 투자 지원금까지 하나하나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전에 연기됐던 일정인 무브 드랍부터 해서 차근히 사람들을 꼬아내기 위해서 일정을 진행하고 있죠. 근데 나름 성공적인 성과를 내다 보니까 지금 천만 건의 거래가 완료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수익도 많이 생겼을 것이고, 그럼 예고했던 buyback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를 더욱더 수월하게 할 가능성 높아지게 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만 하더라도 바닥은 잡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 있었는데 지금 추가적으로 어떤 내용이 들려오고 있는 상황이다. 구글이랑 무브먼트 함께하는 이벤트를 칸에서 진행한다 선언을 했습니다. 구글 클라우드랑 손을 잡고 무브먼트가 메인으로 암호화폐 쪽 비전을 발표하는 이런 시간 갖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어 유월 삼십일 날 요게 진행이 된다고? 그럼 당연히 기대감 폭발을 하게 될 수밖에 없겠죠. 그렇다라고 했을 때 가격은 이거 올라가는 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시장 악재도 풀린 만큼 이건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최고의 환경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지금이 유월 이십사일이기 때문에 대략 육 일 정도만 기다리게 된다면 현재 올라갔던 거 약간 조정이 나와도 한 번은 더 갈 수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육십일선 꾸준하게 돌파를 못하고 있잖아요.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번에야말로 여기를 이 일정과 함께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대추세의 전환이 이때부터 시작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이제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괜찮은 기준이 있습니다. 과거 이 부분에서 무브먼트가 벤처 캐피탈들로부터 투자를 받았던 금액이 있거든요. 당시 얘기했던 시가총액이 얼마였다? 삼조 원. 그러면 네, 못해도 코인 가격 삼조 언저리까지는 갈 가능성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 가격이 대략적으로 오천육백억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못해도 네 배 이상은 갈 수 있다? 요렇게 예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과하지 않냐 라고 할 텐데 워낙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있고 그리고 호재들이 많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평가가 너무 좋아서 시간이야 좀 걸리겠죠. 근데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단타하시는 분들도 이럴 때 먹을 게 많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런 부분들에게도 매력적이고 장기 투자도 매력적이다. 그냥 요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호재 없는 종목 하기보단 이렇게 확실한 종목 하면서 성과를 뽑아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은데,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아, 이해하는데 이것보다 좋은 게 시장에 몇 개나 됩니까? 그래서 저도 말뿐이 아니라 행동으로까지 안내 드릴게요. 정확히 어떻게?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칠이 삼일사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요 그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 드리겠습니다. 전략의 퀄리티 요거 받아보시고 업그레이드 시켜보시면 돼요. 그런 다음 마지막까지 같이 밀고 갔는데 결과가 너무 잘 나오면 이거 이 차에 열심히 한 성과가 나오게 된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 책임감 있게 이렇게까지 열심히 노력한 거거든요. 다른 그 무엇보다도 고생했다, 인정을 한다 개념으로 좀 마지막에 뭘 해주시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을 때 여기에서라도 꾹 한 번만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정말 중요한 코인 정보를 나누고자 합니다.
최근 조단위 규모의 자금이 특정 코인에 유입이 되면서 세력들의 움직임, 강한 시그널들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측이 아니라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내용이다라고 생각을 하며 맞춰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너도 나도 다 알게 된다면은 고래들도 멈칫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하여 저는 무분별하게 이 종목을 공개하지 않기 위해 딱 구독자 오백 분에게만 문자로 개별 전달 드리기로 확정을 했습니다. 하여 이 종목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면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렵게 확보한 열 배 수익도 가능한 이 종목 매수 타점부터 목표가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최근 비슷한 패턴으로 안내드렸던 종목이 많게는 이만 프로, 적게는 천에서 육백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는 제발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 정보를 빨리 알고 확신 있게 매매하는 게 핵심이기에 서두르시고요. 저와 함께 매매를 원하시거나 정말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준비물 필요 없고요. 투자지원금 오백만 원 함께 보내드리고 수익 가능성 높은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정보는 빠른 사람이 이기고 시장에선 준비된 사람이 웃습니다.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네요.